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블랙커피 황채랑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돈가스 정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출처는 아주매님입니다. 일단 오늘 준비물 되게 많아요. 레진, 파스텔, 첨점, 섞을 것과 섞을 것, 목공풀, 색깔은 노란색이랑 황토 색깔, 튀김가루와 샐러드 파우더, 그릇은 제가 돈가스 정식을 되게 작게 만들 거라서 이 그릇이고요. 토핑은요, 토마토 토핑하고 이거 ip사귀 토핑이에요. 제가 지금 시작해 볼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첨점하고 또 뭐더라? 어떤 점토 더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없어서 안 했는데 그럼 첨점을 하겠습니다. 먼저 돈가스를 제가 적게 만들 거여서 조금밖에 필요가 없어요. 한 이 정도만 하고요. 물감은 되게 적게 만들어야 돼요. 물감 되게 적게 넣어야 되거든요, 지금. 네, 무슨 소리가 들린다면 정말 죄송해요. 제가 지금 누구 걸 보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래요. 네, 그냥 이거 끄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요, 한 3부까지 거의 할 것 같아요. 한 3부 정도 그렇게 할 것 같은데, 제가 1, 2부면 좀 그래서 3부까지 할 거예요. 다 올려진 다음에 더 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. 네, 계속 만화 소리가 나시죠? 네, 벌써 2분이네요. 채색을 하고 네, 이만큼 채색을 해주고 왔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좀 작게 할 거라고 제가 벌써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좀 적어요. 되잖아요. 한 맞추다 보면서 이렇게 계속 해주셔야 돼요. 네. 근데 네, TV 소리가 나신다면 정말 양해 부탁드려요. 이 정도. 네, 이 정도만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네, 정말 죄송해요. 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섞을 빵과 섞을 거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 네, 이 정도 해주신 다음에 골고루 묻혀줘야 돼요. 그래야지 튀김가루에 잘 묻혀지거든요. 이렇게 계속 하고 올게요. 예, 다 묻히고 왔어요. 목공풀이 넉넉해서 잘 돼요. 그 다음으로 이 튀김가루에 넣어줘서 잘 섞을 건데요. 그 다음에 튀김가루를 이렇게 됐어요. 네, 이렇게 묻혀져 있다면 안 묻도록 이렇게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됐죠? 이제는 좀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로코카를 이제 못 이기죠?
잠시만요. 제가 조금 잘라볼게요. 네, 이거 좀 자르고 왔어요. 지금 보이세요? 보세요? 이렇게 어때요? 잘라진 거 보이세요? 그쵸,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